올뉴SM7 차량입니다. 지금 원래 제논 라이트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이쪽 조수석 쪽이 지금 점등이 전혀 되고 있지 않습니다. 테스트를 저희가 했는데 램프 쪽에서는 이상이 없고 지금 안전기가 이상이 있는 걸로 확인이 되어서 안전기 교환을 위해서 저희가 입고를 했습니다. 아마 발레오 제품이 들어가는데 저희 쪽에서 다 교환이 가능하니까 재고는 항상 가지고 있고 또 가격도 센터에 비해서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교환이 가능해서 저희 쪽에서 안전기 교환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M7은 헤드라이트 밑부분에 이렇게 안전기가 붙어 있는데 발레오 제품이죠. 조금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칩으로 연결되게끔 되어 있는데 동일한 구조에 저희 광량 업그레이드용 그 발레오 D1S 안전기를 저희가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제품으로 이렇게 교환을 하면 됩니다. 라이트 밑부분에 있어서 요것만 교환하면 작업은 끝나는데 이걸 교환하기까지가 참 여정이 긴 차량이 올뉴 SM7이죠. 자, 안전기 교환했으니까 한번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전기 교환을 다 했고 아까 동영상 보셨겠지만 지금 정상적으로 이제 라이트 점등이 잘 되고 있습니다. 램프는 저희 솔라룩스 스노우 플러스 5500K로 교환을 하신 차량이라서 이렇게 흰색이 좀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안전기도 항상 저희가 재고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시면 정확하게 점검을 하고 그다음 이상 있는 부품을 교환할 수가 있고, 진단기를 물려봐야 그냥 라이트 쪽에 이상만 있다고 나오지 안전기 이상인지 램프 이상인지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됩니다. 이거는 동일한 부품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능력과 노하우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깔끔하게 저희가 확인하고 램프 교환, 안전기 교환까지 모두 가능한 제논 라이트 전문 회사입니다. 이렇게 올뉴 SM7 조수석 쪽 발레오 D1S 안전기 교환을 마쳤습니다.